항상 국방정보 팩트 전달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국방채널 KMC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 대한민국 FA-50 폴란드 3차 급배송 후 실전에서 330kg 폭격, 러 MIG-29 믿던 바그너 그룹, 충격과 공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폴란드 국군을 위한 대한민국의 최신 국방 물자 수출이 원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이러한 대한민국 국방부의 신속한 결단에 크게 감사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이 제작한 경전투기인 FA-50이 추가로 바르샤바에 도착한 것이죠. 지난 27일 폴란드 국방부 부아슈차크 장관이 FA-50 전투기가 추가로 도착했다고 발표하였으며, 이는 이미 4대가 인도되었으며 올해까지 추가로 8대를 인도할 예정이라고도 언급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폴란드 공군은 대한민국으로부터 연말까지 총 12대의 FA-50 전투기를 공급받게 되는데, 부아슈차크 장관이 언급한 FA-50의 인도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 중이라고 언급한 것은 매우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동안 미국을 포함한 유럽 방산업체들이 전투기 인도에 있어 속도가 지연되거나 약속을 거의 지키지 못한 경우가 대다수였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약속된 일정대로 전투기를 공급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시 도착한 두 대는 폴란드의 제23전술공군기지로 이송되어 조립되며 조종사들이 비행 전에 철저하게 점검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미 인도된 FA-50GF 1호기와 2호기는 폴란드 국군의 날을 기념하여 현지에서 이미 비행을 선보였었죠. 이날 폴란드는 FA-50의 비행 모습을 직관한 뒤 현재 폴란드 공군이 보유 중인 MIG-29 전투기가 대한민국의 FA-50 때문에 폴란드의 주력 전투기 자리를 내어주고 주력 전투기가 FA-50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FA-50 교육을 받고 돌아와 이번 퍼레이드에서 FA-50을 멋지게 비행한 폴란드 공군의 슈샤크 소령은 이전 MIG-29 전투기에 대비하여 FA-50의 기술이 매우 진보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FA-50의 비행 범위의 가능성은 나의 기대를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극도로 사용자 친화적으로 설계되었으며 내부 정보가 풍부하여 조종사들이 임무를 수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슈샤크 소령은 FA-50GF가 소련이 제작한 항공기보다 우수하다고 강조하며 폴란드 정부가 소련시대의 군용기들을 기술적으로 혁신된 장비인 FA-50으로 교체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몇몇 의견에서는 FA-50GF가 제공권 장악을 위해 개발된 전투기들과 비교하면 무장이 너무 약한 것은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폴란드가 즉시 MIG-29 전투기를 대체하여 FA-50GF를 도입하더라도 FA-50을 실전에 즉시 투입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죠. FA-50GF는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에게 양도한 MIG-29 전투기를 긴급히 대체하기 위한 목적으로 대한민국으로부터 수입하였는데 현재는 비교적 무장 능력이 약하다고 평가받지만 향후 공급되는 FA-50PL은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블록 20 버전으로 FA-50PL은 AESA 레이더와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AIM-120 암람 등을 장착하여 공중전 능력을 가지며 F-16 이상의 능력을 갖출 예정입니다. 또한 sniper targeting pod와 레이저 유도 폭탄, 공중유도 시스템을 탑재하여 보다 강력한 무장을 갖출 예정입니다. 폴란드가 당장 배치한 FA-50GF는 추후 블록 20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하므로 미그-29 전투기의 긴급한 대체와 함께 FA-50PL로 진화할 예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폴란드 공군 내에서는 FA-50GF를 도입한 것이 단순히 대체용이 아니라 현재 러시아와 벨라루스에 배치된 바그너 그룹에게 대한 타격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핵심 무기 도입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 폴란드는 미국으로부터 F-35 32대를 주문했지만 전투기를 인수하기 위해서는 최소 34년의 대기기간이 필요하므로 현재 주력 전력으로는 48대의 F-16가 전부인 상태입니다. 따라서 폴란드는 F-16과 FA-50GF를 혼합 운용하는 전략을 고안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어지고 있죠. 한편 폴란드 공군의 노박 사령관은 FA-50에 대해 인터뷰를 진행하였었는데 FA-50은 공중 우세 전투기로는 사용되지 않을 것이며 무장도 그렇게 강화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FA-50의 주된 역할은 항공경찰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라고 말하였죠. 노박 사령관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가장 큰 공중 위협은 지상에서 매우 낮게 비행하는 순항 미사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설명했으며 FA-50에는 이러한 순항 미사일을 탐지하고 격추하기에 적합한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FA-50은 실전에 투입될 경우 적과 직접 대결하기보다는 지상 공격과 순항 미사일 격추 등의 임무를 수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현재 우크라이나는 F-16 전투기를 받기 위해 기다리고 있으며 공중 전력에 있어 러시아에게 크게 뒤처지고 있는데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주요 전장에서 활약한 바그너 그룹은 미그-29나 Su-24와 같은 전투기를 사용하여 우크라이나 군을 공격했었죠. 우크라이나 또한 폴란드와 인접한 국가로부터 수입한 미그-29와 같은 소련 제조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었으나 러시아의 방공망에 비해 그 전투력은 취약한 상태였죠. 이러한 오래된 전투기는 낡았을 뿐만 아니라 러시아로부터 부품을 수입해야 하기에 가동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는 F-16 전투기 도입을 희망하였던 것인데 현재로 보면 F-16만으로는 현재의 상황을 뒤집을 수 없다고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전투기 조종사들은 F-16이 전력을 보완해주긴 하겠지만 우크라이나가 F-16 전투기를 도입한다고 해서 러시아에 대항하거나 제공권을 장악하거나 탄도미사일을 요격하거나 흑해 함대를 파괴할 정도의 전투력을 갖추는 것은 아니라고 의견을 피력하였죠. F-16 전투기 경우 러시아군의 포대와 방공망 전투기를 제거하기 위한 접근 중에 이미 적군 레이더에 포착되기 때문에 언덕 등을 이용하여 적과의 사거리를 최대한 확보해야 하는데 이러한 부분이 상당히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다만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는 폴란드군은 만약 전투가 발생하게 될 경우 F-16 전투기를 작전 중에 투입, 순항 미사일을 발사하여 격추하고 방공망을 파괴하는 역할을 부여할 계획이며, 폴란드는 만약 벨라루스의 바그너 그룹이 도발한다면 F-16과 대한민국의 FA-50을 함께 활용하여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FA-50은 이미 필리핀에서의 수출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실전에서도 굉장한 효과를 증명한 바 있습니다. 2017년에 필리핀은 반군을 제거하고 지상군을 지원하기 위해 대한민국의 12대의 FA-50 전투기를 투입한 적이 있는데, FA-50은 필리핀 지상군과 협력하여 반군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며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또한 2019년과 최근에도 FA-50으로 필리핀 공군은 반군 거점에 큰 타격을 가했으며 중국의 해군 함정을 견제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필리핀군 참모총장인 로미오 브라우너 주니어는 FA-50의 놀라운 작전 성과를 보고하며 그 성능을 매우 높게 평가했었습니다. 인접국가인 말레이시아가 FA-50을 도입하였던 이유 중 하나도 이와 같은 필리핀에서의 성과가 큰 영향을 주었었는데, 말레이시아 국방 매체의 전 편집장인 다니엘 샤즐리는 현재 도입한 대한민국의 FA-50 전투기가 추후 블록 20으로 업그레이드할 가능성이 있으며, 업그레이드를 할 경우 sniper targeting pod와 AESA 레이더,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게 되어 FA-50 블록 20이 매우 강력하게 작동할 것이라고 언급하였었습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은 이전에 소련에서 제조한 미그-29를 운영하면서 문제가 상당하였는데, 미그-29 전투기는 엔진 수명이 짧고 형상 설계가 잘못되어 파일럿의 시야가 제한되었으며 전투기의 레이더와 전자장비의 성능 또한 취약하여 격추되기 쉬웠었죠. 이 때문에 말레이시아 공군도 대한민국의 FA-50 전투기 도입을 전격 결정하였던 것이었죠. 폴란드에 수출된 FA-50GF는 현재 정찰과 방공망을 공격하는 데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블록 20인 업그레이드된 FA-50PL은 지상 공격뿐만 아니라 공중에서도 작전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이로써 경전투기가 아닌 다목적 전투기로서 FA-50이 전세계 영공을 수호할 날이 머지않아 보이네요. 지금까지 대한국방채널 KMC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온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